KTV 국악 우리가 잇다 2회. 잇다는 이어가다라는 뜻의 잇다입니다. 모든 연령 시청 가능. 화면 해설 작가 권성아, 성우 김성화. 무대 스크린에 젊고 세련된 최예림의 사진과 함께 명인열전 1, 압도적인 국악인 최예림이라는 문구가 쓰여 있다. 자막, 아무리 두드려도 꿈쩍 않던 소리꾼의 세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노래 Lose Yourself, 원곡 에미넴.
네가 단 한 번의 기회를, 그 기회를 잡을 텐가 아니면 날려보낼 터인가. 손에 땀이 차고 다리는 떨리고 팔이 무거워 긴장하고 있지. 겉으로 보기엔 침착하고 박살낼 준비가 된 것 같아 보이지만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아. 숨이 막히고 있어. 모두가 비웃고 있지. 시간은 흘렀지만 끝났어. 젠장. 무대엔 설 곳 없는 현실로 돌아오고 자존감 무너지고 삶은 막막하고 춥고 배고프고 앞이 보이질 않아.
자막 Lose Yourself, 에미넴의 Lose Yourself와 판소리를 접목한 곡으로 2021년 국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선보였다.
갈 길 잃어 헤매이는 불안한 생활의 연속. 고통은 나를 감싸 어디든 따라다녀. 쉽게 포기 않고 돌아가며 또다시 노래를 부르며 기도해.
타이틀, 랩하는 국악 여전사 최예림.
이 순간 기회를 놓지 않게 간절히 바래. 난 당장 음악에 몸 던져. 이 순간 나에게 기회가 와. 절대로 떠나보내지 마. 나에게 단 한 번의 기회가 온다고 절대로 떠나보내지 마. 날려보내서는 안 돼.
소리꾼 최예림.
공연을 엄청 하는데 그 과정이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연습량도 많고 심지어 저는 왔다 갔다 차비 그리고 의상도 항상 그때 맞는 의상을 또 챙겨서 입어야 하고 하는데 그만큼의 그 보상이 전혀 없을 때가 훨씬 더 많았어요. 예술은 춥고 배고파야 한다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들었는데 정작 그렇게 말하는 분들은 너무 등 따시고 배부르게 잘 살고 계시는, 그래서 너희들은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등 따시고 배부르냐? 약간 이제 욕도 써있고 막 <laughs> 그런 거를 이제 가사로 넣은 거죠.
고각하며 먹고 살기 힘들고 춥고 배고픈 게 아티스트고 돈을 밝히면 속물이고 그 말이 속 안 넘어가고 소리 없는 거면 속물이 좋아. 돈 뺏지 말라 그렇게 말하는 이들은 좋아라고 너희들은 좋아라고 계속 짝을 떨어붙고 다니도록 서고.
그래서 그 곡으로 인해서 진짜 어마어마한 일들이 많이 생겼었죠. 막 여기 지금 이 동네에 현수막이 싹 그때 당시에 걸리기도 했고 혼자 쓰는 대기실에 간식이 있고. <laughs>
소리꾼의 세상이 천지개벽할 정도로 최예림의 노래는 단숨에 사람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동영상 조회수 200만 회.
그렇게 랩하는 소리꾼이 탄생했죠.
근데 이거야말로 사실 K-팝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진짜 K-팝은 이거다. 약간.
최예림이 횡단보도를 건너간다.
그날 이후 최예림 씨는 직접 노래를 만드는 싱어송라이터가 됐습니다.
최예림이 공원을 산책한다.
오디션 프로그램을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공연에서 불렀던 노래들이 다 있는 곡을 제가 노래를 불렀었. 근데 그 프로그램에서는 제 이야기를 처음으로 무대에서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그때에 오는 반응을 보고 아, 진짜 진심을 다하고 진실된 노래를 하려면 내가 직접 경험한 것들을 보여드리는 게 거짓이 아닌 연기가 아닌 제 이야기다 보니까
최예림이 노트에 노랫말을 적어나간다.
Lose Yourself도 이곳에서 쓰여졌습니다.
뭔가 제가 너무 마음이 힘들거나 슬플 때 제 일기장에 썼던 이야기들이 그 노래로 탄생이 된 거여서요.
초록빛 나뭇잎들 사이로 눈부신 햇살이 비춰든다.
내가 뭔가를 해봐야지 해서 작사를 하고 이런 곡을 만들어서 이런 가사를 넣어봐야지라고 하면 진짜 안 나와요. 연습실에서 연습을 하다 배가 고파서 김밥을 한 줄 사러 이렇게 지나가다가 우체국을 본 거예요. 근데 지나가는데 뭔가 엄마한테 만약에 내가 편지를 쓸 수 있다면 어떤 내용을 쓸까? 사실 그때그때 기분 그리고 상황 그리고 감정에 따라서 다 적는 거라서 뭐 지금 당장 노트에 적어서 이게 곡으로 완성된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그때그때 감정을 막 적는 노트입니다.
최예림이 노트에 언제일까 다시 만날 그날이라고 적는다.
최예림 씨가 녹음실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컨디션 괜찮아요. 오늘 목 괜찮겠지? <laughs> 서서 하는 게 뭔가 숨 막히고 네, 약간 흥분하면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간 노트에 기록한 이야기들이 7개월이라는 시간을 거쳐 노래로 완성됐습니다.
이 정도로 할게요.
네, 네.
어야라차부터 그냥 쭉.
가겠습니다.
네.
거침없는 파동, 파도를 넘어 망망대해 막막한 고독한 항해. 하루가 멀다 하고 뭐들 그리 멀어지는 속보이는 뻔한 소리 재량도 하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부서지는 마음들이 부러워서 그렇겠지. 너희들이 가도 가도 어이없는 말들 파도 위로 흩어지네.
약간 이 곡은 이제 제가 작사 작곡을 한 곡인데 그 항해하는, 마치 인생은 항해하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서 그 뱃노래, 경기민요의 뱃노래를 인용해가지고 만든 곡이거든요. 이제 전체적인 비트는 K-팝 그리고 힙합적인 요소들이 가미가 되어 있고 노래 창법은 판소리 창법으로 부르는 곡입니다.
어기여차 힘껏 쳐라 어기여차.
어기여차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두 번째 덩어리 거.
네네네. 네.
이거 조금 더 짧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기여차
아, 네네네. 이해됐어요.
쳐라 쳐라 쳐라
네, 가볼게요.
쳐라 어기여차 힘껏 쳐라 어기여차. 거친 말들로 나를 삼킬 때 나는 요동조차 않지 그딴 말들로 거침없는 파도 위에 몸을 실은 채로 여기저기 항해하지. 내가 가는 대로 따라올 틈 따라와봐. 따라오지 못할 테지. 따갑겠지 쓰라린 곳 바닷물이 너의 그 두려움이 너를 집어삼켜버릴 테니. 쳐라 어기여차 힘껏 쳐라 어기여차.
녹음감독 김대현.
오늘 노래는 상당히 인상이 깊었죠. 예, 느낌이 완전히 일반적인 국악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팝에서도 이렇게 약간 좀 볼 수 없는 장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느낌이 들어서.
연습실에서 최예림이 안무가에게 안무를 배우고 있다.
예림 씨는 이번 노래에 현대적인 안무를 더했습니다. 전통 국악에서 봤을 땐 그야말로 파격적인 시도죠.
최예림은 거울을 보며 노래 부르는 모습과 손동작, 시선 처리를 연습한다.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이렇게 했을 때 제스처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모았다가 다시 얼굴을 착 펴주세요. 그렇죠, 좋아요. 착 했을 때 같이 착 이렇게 보여주세요.
파워풀한 손동작.
그래서
국악을 낯설어하는 젊은 세대들을 공략하기 위해서인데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 텐션이 있어야 된다.
따로 뮤직비디오도 촬영할 계획입니다.
텐션이.
최예림 인터뷰.
그 대중가요, 케이팝적인 EDM, 힙합 이런 소스들을 가지고 와서 음악을 만들다 보니 뭔가 이걸 혼자 무대에서 설 수 있는 곡이 아니다라는 판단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좀 더 관객분들이 그냥 노래만 들었을 때는 우와, 비트, 뭐 노래, 가사 이렇게만 생각을 하셨던 게 안무가 전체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좀 더 직설적으로 이걸 딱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그 무대에 섰을 때 효과가 좀 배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최예림이 화려한 조명 아래서 백댄서들과 함께 무대를 꾸민다. 최예림도 백댄서들도 모두 검은색 의상을 입고 있다.
부러워서 그렇겠지. 너희들이 봐도 봐도 어이없는 말들 파도 위로 흩어지네.
최예림은 복부가 살짝 드러나는 탱크톱에 바지와 긴 코트, 검정 워커 차림으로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를 선보인다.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이 흘러간다.
늘 새로운 도전은 설레지만 한편으로는 두렵습니다.
최예림이 지하번으로 들어간다.
이럴 때 든든한 응원군이 필요하죠.
아빠! 아빠! 아빠 뭐 하고 계셨어요?
응?
1호 팬인 아버지인데요. 8살 때 사고로 앞을 보지 못하십니다.
제 음악 듣고 있었어요? 무슨 음악?
유어셀프.
아, <laughs> 류유아셀프. 맞아.
고향 생각도 듣고 아빠 생각은 안 했냐?
에, 공연 아빠 생각 많이 했죠. 제일 많이 했죠.
나도 딸년 생각 많이 했다. 이를 뻑뻑하니.
얼굴만 마주해도 즐거운 부녀인데요.
왜 벅벅 깔아요?
아버지가 워낙 낙천적이라 세상의 그늘을 밝혀준답니다.
가지고 저희 아빠 시골에 가거든.
아빠는 저에게 스승과 같고 또 많은 영감을 주는 사람. 뭔가 저한테 아버지랑 어머니라는 존재는 뭔가 막 마음이 아파서 눈물이 나오고 그거에 더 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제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빠는 어떤 노래를 제가 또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요즘 날씨 덥고 사람들이 수해 때문에 힘들어하고 이럴 때 좀 용기가 될 수 있는 노래, 더위에 허덕허덕하는 사람들한테 시원한 얼음물 같은 그런 노래,
네. 아, 좀 이렇게 시원한 거.
그런 거 없어.
아버지 최도원.
뭐 사람이 누구든지 자기 삶에 대해서 시를 썼던 가사를 쓰지 않겠어요? 근데 자기 삶의 그 진솔한 얘기들이 이제 예림이 그 노랫말 속에 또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아빠의 삶이라든가 아빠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자기가 또 엄마 살아갔던 모습을 보고 그래서 그런 데서 소재를 많이 얻는 게 아무래도 많겠죠.
어린 예림에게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는 동화보다 더 아름다웠습니다. 가족의 보금자리엔 항상 온기가 가득했죠. 그러나 5년 전 어머니가 병마로 세상을 떠나면서 가슴 아픈 빈자리가 생겼습니다.
제가 뭐 약간 정신적으로 거의 삶이 좀 살아가기 좀 어려울 정도로의 그 패닉 상태가 좀 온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약간 공황장애도 있고 대인기피증도 좀 굉장히 심했고 지금도 그렇게 다 나은 편은 아니어서 사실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갈 때 제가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좀 두려움도 좀 많이 크고 이래서 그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음악 작업을 하는 걸로 좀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그때 슬픔과 힘듦과 아픔들을.
따뜻했던 모든 기억,
노래 고향 생각.
아픔과 슬픔 그 기억마저도 나는 그 기억으로 살아가. 나는 그 추억으로 살아가. 8살의 어린아이로 뜻밖의 사고로 두 눈 잃고 찢어지는 아픔을 겪어 어두운 시간 속에 그의 앞에 나타난 운명 같은 여자. 가족의 반대에도 푸른 배를 잡고 지키고 또 지켜낸 사랑의 결실, 바로 나. 그의 두 눈이 된 그녀와 보석 같은 삼남매, 영원할 것만 같던 우리의 행복도 잠시 갑자기 찾아온 어머니의 병. 5년을 앓다 세상을 떠나셨네. 두 눈이 되어준 아내마저 데려갑니까? 울부짖는 아버지의 울음소리, 이제 가면 언제 와요? 올 날이나 일러줘. 오.
자막, 서울특별시 종로구 와룡동.
안녕하세요, 디아나.
예림 씨가 은사를 찾았습니다.
얼마만이야? 진짜 너무 목을 좀 다듬으러 왔습니다.
얼마만이야 이거?
모레 공연이 있어가지고 네, 목을 또 다듬어야 또 공연을 잘할 수 있잖아요.
그래. 그래. 소리가 힘이 떨어지잖아.
소리꾼에게 목은 유일한 악기, 탈이 나면 큰일이죠.
그래서 다른
맞아요.
무대 올라가기 전에 목이 많이 쉬잖아.
네.
쉬면 이 목을 푸는 방법을, 이 목 성대가 지금 여기 중앙에 부어 있어. 그럼 네가 뒷길을 따라가는데 뒷길 따라가면서 여기가 부어 있으면 으, 으, 이 소리가 나.
네. 네, 흔들려요. 네.
근데 윗부분이 붙어 있어. 으, 으, 이 소리가 나는데 그거를 뚫어주는 게 이 길 연습이야.
아, 네네네네.
이게 이렇게 해서 목을 풀어야지만이 네가 고음이 다 나온다.
근데 아, 이렇게 가네?
응.
예림 씨는 가야금 병창을 전공했지만 소리에 대한 갈증이 컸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네.
명창 김금미.
본인의 마음이 어땠는가는 모르지만 저를 찾아왔어요. 그 찾아왔다는 그 자체는 그 의지, 의욕이 아니면 도전을 못하는 거잖아요. 전공이 바뀌는 부분인데 뭐 저는 두말하지 않고 어서 오너라. 너 정도면은 내가 충분히 너를 가르칠 수 있다라고 바로 포용했습니다.
황탄한 나의 병세를 자세히 짐작하여 특효지 약을
특효지 약을
가르쳐 주옵소서.
가르쳐 주옵소서. 예.
도사왈 그럼 우선 백을 보사이다.
왕이 내어주니
판소리 수궁가 중 약성가 대목.
왕이 발을 내어주니 도사백을 볼제 신수장원 화요.
이 템포를 맞춰주셔야 돼.
네. 네.
너무 늘어지면 안 되죠.
네.
자, 그럼
담성이 심헌이 신경이 미약하고 배대장이 왕성헌이 간담경이 자진이라.
왕성허니 간담경이
방서에 일러쓰되 비위는 일신지 조중이 가문대 일신지 표본이라. 심정즉 만병이 식하고 심동즉 만병이 생하고니 심정고 상하오면 무슨 병이 아니하리.
무슨
제가 김금미 선생님을 안 만났으면 제가 국악을 어쩌면 그만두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요. 목을 어떻게 써야 잘 나오는 거다라는 거를 하나하나 다 일일이 배웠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 싸움이었었던 거였고, 근데 안 되는 건 사실 없더라고요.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본 가야금에 반해 국악을 시작했습니다. 늦은 만큼 열심히 노력했고 가야금 병창으로 이름도 알렸습니다.
가야금을 손수 연주하며 노래한다.
그러니까 가야금 병창만 배우고 그냥 들어가 버려가지고 뭔가 이게 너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대학교 1학년 때 국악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내가 너무 모르고 들어갔다라는 생각에 내가 발 디딜 곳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다가, 아니 내가 모르고 싶어서 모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열심히 해보고 후회 없이 해보고 그만두자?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대학교 1학년 2학기 때부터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막
들리게. 여첩 쓰되 어머
그렇게 바라던 소리꾼이 되어도 고민은 끝나지 않았는데요. 특히 전통성과 대중성 두 마리 토끼가 문제였죠.
여기 맡기면서
그때 국악 창작곡을 개발하는 대회가 열렸습니다.
쿵쿵 찌어라 발로만 찌어라 이어도
자료영상 2014년 이어도 사나 공연, 국악밴드 소름, 노래 최예림.
이어도 사나 요늘저 어딜 가리 진도바다 한 골로 가세 한짝 손에 해왁 신고 한짝 손에 기창 심어 한 절 두 절 들어가 보나
한복을 응용한 흰색 의상 차림의 멤버들이 해금, 가야금, 장구, 소금, 전자오르간, 드럼을 연주하며 노래를 부른다. 최예림은 작은 항아리 모양의 물허벅을 두드리고 있다.
팀원들이랑 만든 곡에 모든 연출은 이제 제가 뒤에서 제가 다 했었죠. 뭐 바위, 그리고 물어벙 치는 제주 해녀의 모습, 그리고 의상도 광장시장이나 뭐 종합시장 가서 천 떼다가 다 만들고 뭐 이렇게 소품 같은 거 모든 것들을 다 제작해서 나갔는데 금상을 딱 받게 되면서 이게 되기도 하는구나. 이게 나쁘지가 않나 보네? 그때가 이제 제 크로스오버 음악의 첫 발판이 된 시기였던 것 같아요.
자료영상 2014년 이어도 사나 공연. 맨발의 최예림이 일어나 춤을 추기 시작한다.
대회 이후 그녀는 국악에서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를 오가며 음악적 실험을 했습니다.
최예림이 나비처럼 날갯짓을 하며 노래를 부른다.
쳐라 쳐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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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8년 정도를 전국 그리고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공연을 하면서 사람들의 반응도 보고 어떻게 했을 때 반응이 좋고 같이 따라 부르는지를 그때 몸소 느끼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약과 친구를
달리는 차 안에서 최예림이 뒷자리에 앉아 소리를 한다.
쓰되 동세저
공연장으로 향하는 길, 언제나 소리가 함께합니다.
어찌하여 좋더란 말이야. 도사의 결벌제 신소장은 화요가
늘 떨리죠. 매번 무대는 항상 떨리는 것 같아요. 괜히 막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나 실수하면 어떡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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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하지 말자. 이러면서 <laughs> 내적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대대장은 금유신방광수유비 위난도라.
노래를 직접 만들어 부르는 싱어송라이터가 된 뒤로 공연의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자수거시공이라 결전하는 새가 있어 수르르.
자막, 경기국악원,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 관객들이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다. 대기실 안.
소리꾼 최예림만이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음악에 대한 관객의 기대가 높아졌기 때문이죠.
최예림이 팬에게 사인을 해주고 분장을 받는다.
그 사실을 잘 알기에 한동안 무대를 포기하고 노래 작업만 했다는데요. 이제 자맹을 끝내고 다시 무대로 향합니다.
무대에 조명이 켜진다. 노래 꽃이 지네. 작곡 강미주 최예림. 작사 최예림.
꽃이 지네 아련하게 허공에다 흩어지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봄날은 잠깐 머물다 가네. 아, 가지 마. 스쳐 지나갈 인연이 아니라고 좀 더 머물다 가시오.
랩하는 소리꾼으로 혜성처럼 등장한 최예림. 과거에 머물러 있던 국악을 현재를 사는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꽃이 지네 떨어지네 부는 바람에 지네 그대 향기 사라지네 부는 바람에 흩어지네. 가지 마. 하늘 스쳐 지나갈 인연이 아니라고 좀 더 머물다 가시오. 꽃이 지네 아련하게
꽃이 지고 또 새로 피어나는 변화의 시간 속에
허공에다 흩어지네.
두려움 없이 당당히 노래하는 소리꾼 최예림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이 음악을 왜 하는지를 자꾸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국악이라는 게 아티스트고 예술인 거잖아요. 나는 예술인인 건데 사사를 받는 건 받는 거고, 사사를 받았으면 그거를 어떻게 내 거화 시켜서 자기화 시켜서 관객들에게 보여드릴 건지를 계속 생각을 해야 한다. 내가 전통 음악을 하는 사람인데 이 음악도 지루하다, 재미없다라는 편견을 난 깨버릴 거야.
저 산자락에 노을 지면 걸음걸음 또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100명, 200명, 300명이 아닌 2만 명, 3만 명 앞에서 공연을 한번 해보겠다.
밤 달빛에도 참 어엽더라.
국악, 우리가 잇다.
골목골목 산 담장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샌바람도 채우니 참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국악 우리가 잇다. 다음 시간에.